2023년 10월 18일 수요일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20가지 힘차게 한번 외쳐봐! 기 전에 오늘 안 그래도 눈이 작은데 새벽마다 <laughs> 눈이 팅팅 부어있어서 촬영할 때 힘듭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추우니까 그 이불 속에 전기장판 딱 2도로 맞춰놓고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나오는 게 이게 잘 되세요 혹시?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새벽 예배 가려면 그 대여섯 시간은 좀 푹 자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꼭 이렇게 좀 책 읽는다 뭐 한다 핑계하다가 늦잠 자가지고 오늘 못 갔습니다. 이런. 그렇지만 예, 찬양은 나의 찬양 멈출 수 없네라는 찬양이 있는데 저는 나의 촬영 멈출 수 없네. <laughs> 이걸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오늘 쇼펜하우어 아포리즘에 어제 제가 블로그에 밤에 썼어요. 사실 쓴 거를 말로도 나누고 싶었어요. 뭐냐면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굉장히 염세주의적이고 굉장히 참 특이하신 분인데 그 얼핏 보면 하지만 굉장히 깊은 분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분을 다 이해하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되게 유명한 고전 철학자고 하지만 되게 글들이 그러니까 거의 반대, 행복을 위해서는 행복하지 않으려고 해야 된다 뭐 이런 것처럼 그 반대를 거꾸로 거꾸로 하려고 해야 더 좋다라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분이 참 뼈를 때리는 게 하나 있었어요. 보면 사람들이 나를 보지 않더라도 정직할 것. 사람들이 나를 보지 않더라도 정직할 것. 다 아는 얘기겠지만 이분은 그 옛날에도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진짜 엄청난 정직함을 보여줬어요. 뭐냐, 나는 스스로 시련을 내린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증인이라고는 아무도 없어요. 보는 사람이 없는데 나밖에 없는데 이때도 어떻게 해요? 나를 보고 있지 않더라도 정직하고 나 홀로 있어도 예의를 갖추고 듣는 사람이 없어도 거짓말을 입에 담지 않을 것. 내 것이라고 생색내지 않고 몰래 나눠줄 것. 그리고 그들이 내게 실수를 저질러도 가르쳐주지 않을 것. 이런 것 등등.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특이해요. 이 사람은 그냥 정직하다는 게 되게 스스로 당당하기도 하고 되게 행복하잖아요. 근데 꼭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나에게 부여한 내 스스로에게 시련을 줬을 때 증인이 없어도 나는 어때요? 남보다 굉장히 고상한 사람임을 확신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나의 자존심을 정당하게 만들고 주고 내가 자존심 있는 게 그럼 나의 자존심을 떳떳하고 자랑스러워하게 될 거래요. 그래서 나는 자신감이 충만한 사람으로 거듭나고 이게 나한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보상이래요. 이 사람은 자신한테 보상을 주는 방법이 내가 되게 정직함을 행함으로써 내가 남보다 뛰어나, 내가 고상해, 내가 나 이렇게 자존심 지켜도 돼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보상이래요. 이 취지는 되게 뭔지 알 듯 말 듯한데 아무튼 독특하지만 결론은 저는 여기서 캐치하려고 했던 건 이 짧은 시간에 이분의 깊이를 다 헤아리진 못했어도 정직이라는 걸 내가 행하지 못한 저로서는 훅 찔리는 거 이렇게 아, 이런 방법으로라도, 이런 독특한 방법으로라도 이 사람은 정직을 행하고 있구나. 근데 저는 참 부끄러운 게 그 JYP 박진영 대표 있죠? 그분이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왜냐? 예전에 TV 예능에서 트와이스 자기네 멤버들한테 얘기했던 것 중에요. 나는 너희가 조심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조심할 게 없는 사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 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욕하면 멋있어 보이고 뭔가 노래 가사에도 그렇고 막 이게 있어 보이잖아요. 랩하는 사람들 욕에 넣잖아요. 근데 멋있어 보이는 거 자기도 그런 줄 알고 썼었대요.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2010년도가 절대 안 쓰기로 했대요. 예. 그걸로 인해 자기 사람들에게 실족을 시키거나 품격이 떨어지거나 이럴 수 있는 거. 언젠가 나의 그걸로 인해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젠가 사람들 앞에서 발목을 잡힐 일이 내가 스스로 하나도 없어야 편안하고 당당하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할 필요 없는 거. 요즘에 문제가 되게 많잖아요. 유튜브도 그렇고 이제 인터넷 모든 게 다 나오니까 내 과거가 드러날까봐. 저도 사실 이게 영상 찍고 있지만 부끄러운 게 그런 거죠. 제 과거 떠오르는 게 막 많아요. 제 잘못들, 실수했던 것들, 친구를 다퉜던 걸, 괴롭혔던 것들 막 그걸 생각하자면 야, 이거 세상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있나? 할 정도로. 적어도 지금부터라도 내가 그냥 갑자기 어르신을 만나고 갑자기 중요한 사람 만나서 예의를 갖추려는 게 갑자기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부끄러운 게 코람데오라고 하는 게 이제 크리스천들 쓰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로 유명한 말이거든요. 제가 새벽 예배를 갈 때 운전을 하다가 빨간불이에요. 아, 그러면은 가고 싶죠. 아무도 안 보이니까. 예배 늦었고. 그거를 고치려고 애를 썼다가 한동안 했다가 또 어제 실수했거든요. 물론 오늘 아예 못 가버렸네요. <laughs> 그런데 진짜 아, 이거 너무 창피하다. 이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욕먹이는 거다. 왜냐면 옛날에 그 이경규가 간다라는 일요일 밤에 이경규 씨가 했던 양심 냉장고를 선물해주는 프로가 있었는데 굉장히 양심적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선물에 찾아가서 몰래 찍어서 그것도. 근데 예전에 새벽 4시쯤에 어떤 한 구역을 찍었어요. 와, 차들이 막 엄청 지나가. 빨간불인데 상관없이 계속 다 지나가요. 정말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빨간불인대로 그냥 가더라고요, 차가. 근데 딱 한 차가 섰어요. 4시경. 그분이 1시부터 촬영해서 우와 대박! 찾아갔는데 그분이 장애인이었어요. 네. 뇌성마비이셨던 것 같은데요. 제가 그 블로그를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그 찍었다는 거는 그 링크를 옛날에 그 이경규 간다. 너무나도 그 우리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던 방송이고 그분 항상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명이 상을 받았고 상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정말 반성하는 시간을 주셨듯이 누가 보지 않아도 항상 지키며 살았다는 거죠. 아, 저도 이게 그러니까 세상에는 많은 걸 얻고 부를 얻고 친구를 얻고 이런 것도 성공일 수 있지만 내가 남 앞에서 자유하고 당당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복이라는 거예요. 제가 금연을 성공했을 때 제일 큰 뭐였냐면 자유함이었어요. 죄책감 없이 사는 거. 그 기쁨. 내가 더 이상 이 한 까치의 노예가 되지 않고 내가 그러니까 이 작은 거에 내가 주도하는 것 같으세요? 아니요.
내가 이거 하나에도 이겨내지 못하는 노예라고 산 그 기분이 처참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자유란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하는 거지만 하지 않아야 될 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내가 이걸 좋아하지만 내가 절제할 줄 아는 거. 이게 진짜 자유예요. 그럼 자유 얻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조심스러운 게 필요 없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1. 난 책 읽고 사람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가 됐다. 2. 난 우리 딸은 외벌이, 우리 딸은 어린이집 등록에 열렸다. 이제 사랑받고 인정받는 또 많은 것을 배우는 멋진 길이 열렸다. 내년 3월부터 시작이다. 3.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 길을 찾아갔다. 4. 내 회사는 임직원 모두 행복하고 일 잘하고 독서 경영하는 넘버원 기업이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 이게 제일 어렵다. 계속할 것이다. 6. 난 올해 1,000만원, 내년에 3천만원 11조 했다. 7. 난 올해 총 300만원 후원했다. 내년에는 매달 500만원씩 선교 후원했다. 나미비아, 캄보디아, M국의 우리 형, M국 말레이시아, CCC의 처남 내가 모두 후원했다. 8. 헬리 나우엔처럼 강의랑 글쓰기 모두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9. 난 올해 전자책을 발간했다. 내년엔 종합 베스트셀러가 돼서 교보문고, 영풍문고에 꽂혔다. 또한 전세계 베스트셀러가 돼서 30개 언어로 퍼져나갔다. 난 꾸준히 글쓰기를 하면서 독서를 하면서 사람들을 도우려고 애를 썼다. 10. 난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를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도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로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을 지었다. 또한 강남에 건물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을 도왔다. 15. 유튜브 올해 2,000명, 내년에 5만 명 찍었다. 16. 블로그, 카카오 브런치, 인스타 등 유튜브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가 돼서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 17. 우리 아들, 딸에게 스마트폰 게임기는 아무 때나 사준 게 아니라 창의력과 공감 능력을 기르고 AI에게 뒤처지지 않는 주도권 훈련을 한 후에 적합한 때 사줬다. 18. 남을 돕기 위한 이런 일을 하려고 했더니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29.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용어로 마스터해서 뒤처지지 않는 재테크 전문가 됐다. 지금도 경제 배우고 있다. 경제가 즐겁다. 금세 사람들을 도울 것이다. 노후 고령화 시대 사람들에게 자산관리가 필요하다. 도울 것이다. 20. 내년부터 축구 선교를 시작하게 됐다. 21. 이 모든 긍정확언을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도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댓글 주셨던 어제 우리 천재영재님, 블로그는 천재영재, 인스타는 지니어스북, 너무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이런 댓글에 힘을 얻으며 또 우리 플레이밍 감사하고요. 우리 아모르 주주님 감사하고 우리 정근이, 박성민 사님, 또 병욱이, 너무 많네요. 우리 광현이, 대현이 댓글 봐주시는 분들 또 놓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승인이, 조성현 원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힘을 얻고 더 좋은 강의 찍기 위해서 꾸준히 제 길을 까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파이팅! 예! See you tomorrow!